네, 전 시간에 이어서 암호학 두 번째 시간 IPsec 브이피엔에서 사용되는 어떤 기법 중에 무결성하고 그 다음에 인증, 데이터 무결성 보장이라는 부분은 말 그대로 뭐 내가 보낸 데이터를 A를 보냈는데 저쪽에서 A를 보냈다는 걸 명확히 이해할 수 있게끔 중간에 바뀌지 않다, 않았다 라는 부분들을 검증하는 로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인증이라는 부분은 내가 지금 어떤 데이터를 받았는데 내가 실제 통신하고자 하는 상대방이 보낸 데이터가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아까 이제 암호화 같은 경우는 symmetric key하고 asymmetric key라는 걸 이용해서 암복호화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실제 이 무결성 보장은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시죠. 얘는 이제 hash 알고리즘이라는 걸 이용을 하는데요. 뭐 다른 말로는 이제 메시지 다이제스트. 뭐 그래서 많이 들어보셨겠죠. 엠디파이브, 뭐 샤, 뭐 버전 일, 버전 이, 뭐 이렇게 비트 수가 올라갈수록 더 깨기가 어렵다. 다 수학 알고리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제 그림을 보고 말씀을 드리면 이 바비랑 이제 앨리스가 뭐 암호학 할 때 거의 많이 등장하는 이제 주인공들이죠. 예. 밥과 앨리스가 통신을 하는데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죠. 이 밥이 보낸 데이터가 중간에 안 바뀌었다는 걸 앨리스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hash 알고리즘을 쓴다라는 거고요. 밥이 let's go라는 데이터를 보내는데요. 이 hash 알고리즘, 알고리즘의 종류는 뭐 엠디파이브나 뭐 샤 뭐 이런 알고리즘을 써서 어떤 값을 만드는 hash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시면 <clears throat> 어떤 수학적인 알고리즘이고 어떤 데이터 뭐 값 길이가 길든 짧든 간에 데이터를 보내게 이제 데이터를 hash 알고리즘에 넣으면 어떤 fix된 길이의 어떤 값이 나온다는, 거꾸로 유추하기는 아, 뭐 서로 다른 데이터로부터 똑같은 어떤 이 다이제스트 값이 나오기가 쉽, 힘들다, 거의. 예. 불가능하다. 그게 이제 암호화, 이제 뭐 예를 들어 이거 암호화로 표시 표현한다고 하면 깨기가 힘들다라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거꾸로 이 다이제스트로부터 실제 원본의 데이터가 나올 수 있는 가 없는 거죠. 예. 거의 어렵다. 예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밥이 let's go라는 걸 이제 물론 이 둘 간에 동일한 알고리즘을 쓴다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. 예. 예를 들어 뭐 엠디파이브라는 hash 알고리즘을 써서 let's go를 엠디파이브에 돌려서 다이제스트 어떤 값이 나오는 거죠. 그 값을 실제 내가 보내는 데이터의 밑에 같이 붙여서 보냅니다.
그리고 앨리스는 요 실제 값, 이, 이 값 자체가 중간에 어떤 밥이 let's go라는 데이터를 보낸 그 값이 그대로인지를 확인하는데 똑같이 엠디파이브라는 알고리즘 돌려서 똑같은 얘가 보낸 이 값과 얘가 보낸 이 다이제스트 값이 같으면 음, 아, 이 값은 중간에 변하지 않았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. 이게 기본적인 어떤 hash 알고리즘이라고, hash 알고리즘을 써서 이제 데이터의 무결성을 확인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다음은 이제 message authentication code라는 MAC header를 붙여가지고 실제 이게 밥이 보낸 데이터가 맞는지를 똑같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요거 이제 두 개를 써서 아까 앞서 말씀드린 어떤 키, 상호 간에 주고받은 교환한 키 값과 위에 설명한 방금 전에 설명한 hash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두 개를 같이 사용해서 이제 실제 밥이 보낸 데이터가 맞다는 걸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hash 알고리즘과 위에 앞에서 말씀드린 뭐 키 방식을 같이 써서 어, 어떤 식으로 하냐? 실제 이 밥이 이제 let's go라는 데이터를 보낼 때 이 키 값을 써가지고 키 값과 같이 해서 알고리즘을 보내는 거죠. 이 키 값의 데이터는 양쪽이 같은 키 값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얘네 둘만 아는 거죠. 예. 그래서 let's go와 키 값을 가지고 암호한 값을 이제 실제 hash 알고리즘을 돌려서 어떤 message authentication code가 나오는 거죠. 예. 그래서 그걸 붙여서 보내면 이 키가 있어야지만 실제 똑같은 MAC 정보가 나오겠죠. hash 알고리즘을 돌렸을 때. 요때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symmetric key를 이용하는 방식의 실제 IPsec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말 그대로 많이 보시는 게 또 디지털 인증서 쓸 때 이제 이게 필요하잖아요. 사실 인증이라는 게 사용자를 인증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디지털 이제 사인이라 그래서 이 디지털 사인에 내가 보낸 데이터가 맞는지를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방식으로 asymmetric key하고 이 hash 알고리즘을 같이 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렇게 기본적인 방식, 이제 실제 데이터의 무결성과 상대방이 보낸 데이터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authentication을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하는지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